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잠깐 개인적으로 묵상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 4월 들어서 우리가 다시 요한복음으로 돌아와서 14장에서 17장까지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과 마지막 기도를 지금 묵상해 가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과 마지막 기도는 요한복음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입니다.
그 중에 핵심 단어가 무엇인가 묻는다면 저는 안에라는 전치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요한복음 전체에 안에라는 말이 한 40번 정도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 이 30번이 이 마지막 말씀과 마지막 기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거하실 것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 또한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며 안에라는 단어를 계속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 안에라는 단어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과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떤 의미인지를 함축하는 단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는 안에 있는 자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 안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어제까지 말씀인 14장에서는 먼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거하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시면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 안에 영원히 거하시게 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내 안에 거하라, 너희도 내 안에 거하라 말씀하시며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인 14장에서 16장까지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 가운데 기록된 이 말씀, 오늘 본문은 이 한가운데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14장과 16장 사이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본문이 오늘 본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포도나무로, 하나님 아버지를 농부로, 그리고 우리를 가지로 비유하고 계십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것처럼 너희가 내 안에 거해야 한다 라고 말씀하시며 그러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새벽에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 안에 거하라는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를 몇 단계의 질문을 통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먼저 한 가지 쓸데없는 질문을 하나를 해결하고 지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우리 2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이 말씀에 보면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지만, 내게 붙어있는 가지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지만, 그러나 열매 맺는 가지가 있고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가 있는데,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마치 농부가 나무에 가지치기를 하듯 그 가지를 제거해 버리신다, 가지치기 해 버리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임에도 불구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를 하나님께서 가지치기 해 버리신다면, 예수님을 믿은 후에도 우리가 똑바로 살지 못하면 구원이 취소될 수도 있다는 말인가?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할 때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우리의 구원에 관한 어떤 신학적인 교리를 가르치기 위해서 말씀하신 말씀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가지고 쓸데없는 신학적인 질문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비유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그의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하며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강조하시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정말 주목하고 묵상하고 질문해야 할 말씀은 4절과 5절 말씀입니다. 4절과 5절 말씀에 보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해야 할 첫 번째 질문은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이 무엇인지, 내 안에 거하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그것에 대한 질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어떤 것을 말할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 전통적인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 믿음 안에 거하는 것, 말씀 안에 거하는 것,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사는 것, 예배 생활 잘하는 것 등등 우리의 신앙생활의 중요한 요소들로 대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 맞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초점은 그것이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서 그 해답을 찾아가야 합니다. 9절 말씀입니다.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그것이 곧 내 안에 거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는 것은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어떻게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할까요? 예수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아, 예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런 것을 끊임없이 생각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말할까요? 그 다음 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10절 말씀입니다. 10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은 곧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아버지의 계명을 지키심으로 그의 사랑 안에 거하셨다. 너희도 나의 계명을 지켜 나의 사랑 안에 거하면 그것이 곧 내 안에 거하는 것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계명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12절에 그 대답이 있습니다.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여러분, 이점에서 결론을 내리자면 내 안에 거하라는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예수님 잘 믿고 말씀 묵상 잘하고 기도 생활 잘하고 예배 생활 잘하라는 신앙생활에 대한 권면의 말씀이 아니라 너희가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할 때 너희는 내 안에 거하게 되고 그러면 너희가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는 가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할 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나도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무엇이든지 원하면 원하는 대로 구하면 그것이 열매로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반대로 너희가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서로 사랑하는 것으로, 그냥 어떻게 주님 안에 거하는 것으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15절에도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너희가 서로 사랑함으로 내 안에 거하기만 하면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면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열매가 될 것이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8절에 너희가 그렇게 해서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제자의 삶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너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다른 어떤 것들이 아니라, 어떤 너희가 강조하는 어떤 신앙의 행위들이 아니라 너희가 가볍게 생각하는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의 삶의 본질은 사랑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것, 그것이 제자의 삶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마지막 17절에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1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가장 초점을 맞춰 주목해야 할 말씀은 12절 한가운데 있는 말씀입니다. 12절 말씀을 보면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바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라는 이 말씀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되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그 다음 절인 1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다. 목숨을 내어주시면서까지 목숨을 버리는 사랑으로 사랑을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도 서로 사랑하되 서로를 위하여 목숨까지 내어주는 더 큰 사랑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사는 것이 왜 어려울까요?
이렇게까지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사랑하기는 합니다. 우리도 나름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름대로 가족들을 사랑하고 나름대로 교회 지체들을 사랑합니다. 이 세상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까지 사랑하지는 않습니다. 목숨까지 내어주는 지나친 사랑, 유별난 사랑, 더 큰 사랑으로 사랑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적당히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왜 응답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그렇게까지 사랑하면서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의 문제, 오늘날 이 땅의 교회의 문제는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적당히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적당히 사랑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구할 수 없고 적당한 사랑으로는 결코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없습니다. 적당한 사랑은 주님께서 하신 사랑도 주님께서 명하신 사랑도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적당히 사랑하지 않으셨고 우리에게 적당히 사랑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지나친 사랑, 유별난 사랑, 목숨까지 내어주는 더 큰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고 너희도 그렇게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사랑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 사랑으로 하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외면하실 수 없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반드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자들이 예수님의 제자이며 그런 사랑으로 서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 질문 하나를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어떻게 우리는 그렇게까지 사랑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는 예수님처럼 목숨까지 내어주는, 그래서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그런 지나친 사랑, 유별난 사랑, 더 큰 사랑을 할 수 있을까요? 그 대답은 오늘 본문이 이곳에 기록된 이유를 알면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인 14장 26절과 오늘 본문 뒤에 있는 내일 본문인 15장 26절, 여러분 14장 26절과 15장 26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동일한 말씀을 하십니다. 동일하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두 약속 사이에 오늘 본문과 내일 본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과 내일 본문이 요한복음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인 것입니다. 이 두 약속 사이에 내 안에 거하라 말씀하시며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는 목적은 더 큰 기적을 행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더 큰 업적을 이루게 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너희가 더 큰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은 사랑의 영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영이며 우리를 사랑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영이 바로 성령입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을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되고 우리는 비로소 예수님처럼 목숨까지 내어주는 지나친 사랑, 유별난 사랑, 더 큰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할 때만이 우리는 오늘 예수님의 말씀처럼 서로 사랑함으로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고 서로를 향한 사랑의 기도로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서 우리에게 주신 가족들을 사랑하고 교회 지체들을 위해서 목숨까지 내어주는 더 큰 사랑으로 사랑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의 삶이 성령 충만하여서 오직 사랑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멋진 귀한 그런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